결국은 기여분이 상속재산 분할과 유류분 소송에서 핵심 쟁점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상속전문변호사 우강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부모님한테 경제적으로 부양적으로 기여를 했다면 이러한 기여를 인정받을 수 있는 방법은 단 한 가지, 기여분 소송밖에 없습니다. 만약 부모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여러분들의 이러한 기여를 인정해서 미리 재산을 주셨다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맞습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다른 형제자매들이 여러분을 상대로 유류분 청구 소송을 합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이거는 유류분 반환 대상 재산이 아니야. 결국 상속분의 선급이 아니라 내가 부모님한테 기여한 대가로 받은 재산이야. 그러니까 유류분 반환 대상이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유류분에서도 기여분 주장이 가능하도록 민법이 개정 예정입니다. 알고 계시죠? 그러면 상속재산 분할 소송을 하든 유류분 소송을 하든 기여분으로 방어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결국은 기여분이 상속재산 분할과 유류분 소송에서 핵심 쟁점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맞습니다. 기여분에 대해서 미리 공부를 해놔야 됩니다. 제가 수십 차례 말했지만 기여분을 인정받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경제적 기여, 두 번째는 부양적 기여입니다. 판례가 부양적 기여를 어떻게 인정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례가 부양적 기여로 인정하는 세 가지 기준은, 첫 번째는 장기간 부양입니다. 두 번째는 동거하면서 부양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동등한 생활 수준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동등한 생활 수준의 유지는 생계 유지만 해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과 동일한 수준의 생계를 유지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판례는 대표적으로 이 세 가지 기준을 제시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에 해당되신다면 반드시 그 증거를 잘 수집해 놓으셔야 됩니다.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부양의 방법은 다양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떠한 부양을 했는지와 그것을 입증할 수 있는 방법, 즉 증거들을 충분히 모아 놓아야 됩니다. 경제적 기여란 뭘까요? 부모님이 하는 사업에 노무를 기여하거나, 두 번째, 금전 기타 재산을 증여하거나, 세 번째, 부동산을 증여하거나 빌려주는 등, 네 번째, 금전을 무이자로 빌려주거나, 이처럼 자녀가 재산을 제공함으로써 부모님의 재산을 유지하거나 또는 증가에 기여할 때가 경제적 기여라는 것입니다. 제가 최근에 상속재산분할 청구 소송을 대리하게 되면 꼭 상대방들이 기여분 반심판 청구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결과는요, 저는 상대방들의 기여분 주장을 모두 백 퍼센트 기각시켰습니다. 한 사건의 경우는 자신의 기여분이 백 퍼센트라고 반심판을 청구했었고, 다른 한 사건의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의 기여분을 청구했습니다. 제가 이러한 상대방들의 기여분 청구를 백 퍼센트 기각시킬 수 있었던 것은 기여분에 대한 인정 요건과 그에 따르는 증거들이 어떠한 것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기여분이라는 제도의 목표가 공동상속인들의 실질적인 공평을 도모하는 제도이기 때문에 막 잡아넣는다고 인정해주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기여분 상담을 받을 때 가능성 높으니까 해봅시다, 뭐 이길 가능성 백 퍼센트입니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기분은 좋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맞습니다. 이제는 상속재산 분할 소송뿐만 아니라 유류분에서도 기여분 주장은 당연히 나오는 주장이 될 겁니다. 그러면 기여분에 대한 주장과 입증은 당연한 선택이 되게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유류분 소송이나 상속재산분할 청구 소송을 제기할 예정이라면 기여분에 대한 법리적 지식과 수많은 판결을 받아본 저와 함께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부모님에게 했던 정당한 기여의 대가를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대편들이 거짓된 기여를 주장한다면 그 주장을 기각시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상속전문변호사 우강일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